이거 마지막이지 근데 지금 눈팅님 왜안 하시지? 아 잠깐만 유신 나못 뭐 나오면 끝나는데? 오케이 백도만 나오지 마아아 어, 살살! 어 잠깐만. 어 잠깐만 할만해. 야이 개 같은 게임. 오 진짜. 오 진짜 말이 되냐 이게? 미 오! 미미 오. 오미미 <놀라> 미 <놀라> <놀라> 진짜. 갔다 와. 와. 오.